미스터 샤크 김민수입니다. 반갑습니다. 기분이 더럽게 나쁩니다. 이제 절 불러요?
아, 죄송합니다.
아니, 여기 격투기 관련된 누구누구 나왔어?
잔바리들 많이 나왔습니다. 뭐.
걔 왜 나왔어? 명현만이 왜 나왔어? 격투기 관련된 스포츠를 부른다고 하면 나 아니면 안 되는 거잖아.
아, 그건 맞습니다.
이제 까야 돼. 둘 중에 한 명이 서야 된다고.
네? 형 지금 하실래요, 그럼 형님?
오케이, 이 정도 할 수 있죠.
어우야! 야, 반갑다, 좋은 아침.
안녕하십니까.
오늘 끓일 라면은 뭐야?
선배님, 어이! 오늘은 더 미식 장인라면 얼큰한 맛입니다.
야, 더 미식라면. 이거 또 내 친형 같은 형이 또 런칭하신 거 아니야?
누구, 누구시죠?
정재형.
예?
이정재형. 이거 좀 고급스러운 라면인데 오늘 내가 좀 아끼고 중요한 분을 좀 모신 것 같지? 그지? 제가 정말 아끼고 제가 존경하고 정말 좋아하는 형님께 이 맛있는 더 미식라면 한번 끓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우야! 이게 공식적으로 막 연예인분들이나 막 이렇게 싸움 순위 가지고 좀 싸우시는데 저는 사실 그런 거 보면 어이가 없습니다. 예. 진짜는요, 말을 안 합니다. 고수는 말을 하지 않아요. 제가 그것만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나 이걸 보고 있는 제 어렸을 때 동창들이나 저의 싸움을 혹시 구경하신 분들 있으면 사연들 좀 남겨주세요. 제가 어떤 놈이었는지 이제는 좀 알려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요, 제가 오늘 초대하실 분을 아직은 안 해봤어요. 안 해봤는데 사실 대한민국에서 사실 이쪽으로 그리고 또 운동 쪽으로 제가 정말 존경하는 형님이고 이 형님이랑 매치하게 되면 스크래치가 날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십시오. 대한민국의 원조 파이터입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유도의 자존심, 바로 우리 민수 형입니다. 김민수 선수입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천구백구십 년 아틀란타 올림픽 유도 은메달리스트 미스터 샤크 김민수입니다. 반갑습니다. 기분이 더럽게 나쁩니다. 이제 절 불러요?
아, 죄송합니다.
아니, 여기 격투기 관련된 누구누구 나왔어?
잔바리들 많이 나왔습니다. 뭐. 예.
뭐 오다 보니까 차도로 나왔더라고. 걔 왜 나왔어? 명현만이 왜 나왔어? 내가 대한민국에서 최고 좋아하는 격투기 파이터 명현만을 소개함.
아, 형님.
좀 많이 서운하고 사실은 오늘 결정을 내가 빨리 못 내렸어.
아, 예, 아니.
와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참 기분도 나쁘고.
네. 아니, 아니, 아니.
격투기 관련된 스포츠를 부른다고 하면 나 아니면 안 되는 거잖아.
아, 그건 맞습니다.
네가 그랬잖아.
예.
형 좀 참으라고 스크래치 한다고.
네.
이제는 근데 이제 까야 돼. 둘 중에 한 명이 서야 된다고.
네? 형 지금 하실래요, 그럼 형님?
아, 좀 아파서 오늘 괜찮, 오늘은 영상 찍고.
일 대 영! 일 대 영.
아, 일, 어.
일 대 영. 일 대 영 이거 편집 꼭 해줘. <laughs> 제가 정말 궁금한 게 형님이 그동안 링 위에서 싸웠던 분들이 누구 있으시죠?
어, 오케이, 오케이. 데뷔전은 이제 밥셉이랑 싸웠고.
아, 세비 귀엽죠?
어, 밥셉 이제 그때 이제 뭐 한참 유명하지 않았을 때 어네스트 한 두 번 이겼을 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레이세포.
예. 예.
나는 그 새끼 더럽게 싫어하거든. 바세린 세포. 나랑 싸울 때 바세린을 발랐어, 몸에.
그쵸. 왜냐면, 아, 못 잡게 하려고.
어, 어. 못 잡게 하려고.
예.
어. 그 다음에 유명했던 애들이 뭐 세미슐츠. 사실은 좀 긴장했어, 그때는. 그 다음에 이제 마이티모.
예. 티모.
어, 티모. 티모.
티모는 어땠어요, 형님?
티모도 소 같아. 딱 링에 올라오는데 이렇게 딱 잡았는데 이렇게 쓰거든, 타, 티모가.
혹시 또 황소랑 싸본 적 있어?
저는 형님 황소랑 매일 싸우죠.
그 네가 뿔 자르고 그랬 그때?
아, 아 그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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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어. <laughs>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는 이제 우리 홍만이 대신 얼떨결에 브록레스너랑 싸우게 됐었지.
예. 예.
아, 음.
아, 저는요, 사실 우리 민수 형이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게 형님은 그냥 깡이 진짜 좋으신 거 아닙니까? 왜냐면 다른 분들은 피하실 수도 있어요. 패, 패할까 봐.
그 이제 얼마 전에 한 육 개월 전에 밥 세브를 이제 만났어. 어, 세비를 만났는데 내가 착각에 내가 얘랑 싸웠다고?
아셉이요? 예. 아,
그때 이제 케이원이랑 계약한 지 삼 주 됐을 때인데 너 첫 파이트를 시켜줄게. 그래서 어 그래요? 좋습니다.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호텔에서 딱 불러다 놓고 앉혀놓고 한 얘기가 보브 샤프라고 하는 거야.
음.
오케이, 이 정도 할 수 있죠. 어, 얼마 전에 다시 봤는데 얘를 보고 놀랬어.
진짜로.
내가 얘랑 싸웠다고?
와, 맞아.
그 내일 당장 뭐 파이트 머니 옛날처럼 챙겨주면 싸울래? 하면 나는 못 싸울 것 같아. 그냥 그만큼 사실 지금 여성 호르몬이 굉장히 내 몸에는 누적되고 있다는 거야.
아, <laughs> 형님.
너도 마찬가지지만.
지금 선수들 보면 환경 자체가 많이 개선된 거지만.
어, 지금, 어, 지금 무슨 뭐 테스트기 물리고 뭐 각종 영양제 같은 거 먹고 그 오사카를 통해 부산에서 그 비디오 테이프로 보고 선수 분석하고 그랬을 때였으니까 그런 조건은 지금 선수들에겐 진짜 좋다.
맞아요, 맞아요. 아이고.
사실 나 때만 해도 동네에서 애를 안고 돌아다니면 사람들이 어, 싸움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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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싸움꾼 왜 돌아다니 그랬었어.
네.
애를 데리고 다니면서 어, 내가 좀 이제 불편할 정도로 사람들이 이제 보는 이미지가 왜 저 멀쩡한 유도 올림픽 메달리스트가 어, 뭐 웃통 벗고 피 흘리고 싸움을 하지 그럴 정도였기 때문에 지금은 근데 이 선수들이 굉장히 주목받고 응원받고 그러잖아.
음. 네. 네네.
근데 그런 거가 그때는 아니었기 때문에 조금 불편함이 좀 있었었지.
음.
음.
음. 형님 때는 헝그리 정신이 진짜 많잖아요.
아, 그렇지. 있, 있었지. 예.
예.
저보다 더 선배님들을 보면은 뭐 좋군, 좋은 에서 운동했다고 하지만 이게 조금 헝그리 정신이 조금 부족한 것 같아.
네. 음.
그때는 스폰서도 없었거든, 개인 스폰서. 근데 지금은 이제 스폰서도 많이 생기고 선수촌에 있으면서 선수촌에 월급도 나오고 그렇기 때문에 선수는 진짜로 내 청춘을 바쳐서 운동할 수 있는 여건이 많이 생겼다고 생각을 해.
음.
예전보다는. 그렇지.
그럼 선배님 지금 그 우리 유도 후배들이 정말 많잖아요.
음. 예. 예.
그 친구들 지금 올림픽에 나가 있는 친구들이든 지금 유도를 꿈꾸는 친구들에게 길라잡이가 될 만한 그런 좋은 덕담 한 말씀만 해주세요.
예. 아, 좋습니다.
네. 네.
유도뿐만 아니라 모든 스포츠 운동하는 사람들에게 이 말씀 고전하고 싶어요. 목표가 있으니까 넘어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진흙탕 그 자갈 받치고 또 상대가 있으면 넘어지기도 하고 미끄러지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그 목표에 향해서 열심히 다금질을 할 수 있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생각을 하고, 지금 이 시간, 이 시간 하루하루 하루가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꼭 후회 없는 삶을 산다고 하면은 올림픽이라는 그런 스포츠가 아닌 인생의 올림픽에서 꼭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인생 올림픽에서도 꼭 금메달 따십시오. 화이팅!
와.
네.
선배님 말씀 진짜 가슴 깊이 꼭 새겨서 어, 지금 하는 운동 진짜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형님께 부족하게나마 오늘 맛있는 라면 한 끼 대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형님. 감사드리고요.
네.
형, 라면 한 박스 끼리죠!
그리죠!
접대받는 입장이야. 와우. 밖에서 건방 떠는 그렇게 영상 찍고 하는 삶을 이게 연출하는 것도 힘들 거라. 굉장히 착한 친구거든요.
아,
여린 친구고. 여성 호르몬이 진즉에 나왔지?
아 저는 형님 완전 소녀 소녀.
어. 소녀, 소녀.
예.
난 아직까지 복면가왕 보면서 울어. 가면을 쓰고 나온 그 사람이 어떤 사연이 있을까? 슬프잖아.
제 거 나온 거 보셨나요?
봤지?
아, 보셨어요?
어, 봤지, 봤지.
아, 어떤 사연이 보이셨나요?
어, 봤지. 뭐 꽤, 이게 이제, 아, 이 명배우를 꿈꾸다가 조연의 삶으로 끝난 이런 그런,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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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형님 너무 급하셨는데요?
아직, 아, 그래? <laughs>
<laughs> 형님 근데 저 지금 갑자기 궁금한 거, 형님 평상시에 뭐 하세요?
음. 체육관에도 있고, 자전거도 타고, 또 샵에도 가고, 집에도 있고, 뭐 이렇게 왔다 갔다.
샵?
샵, 골프샵.
어디서요?
다 대치동에서. 어.
대치동에서? 조금 말씀 좀 한번 놔주세요.
아니, 뭐, 그냥 다 아는 얘기니까 뭐, 그냥.
그래도요, 그래도 형님, 그래도
어. 골프는 바이셀 골프입니다. 유도는 미스터 샤크 유도짐에서 하시면 됩니다.
어, 여러분들 많이 찾아주셔서 응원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제가 얼마 전에 차를 바꿨는데 그 할부금 내기 위해서 열심히 살고 있으니까, 네.
아, 형님, 저 차를 너무 좋은 거 바꾸셔갖고.
에, 그래야지 열심히 할 수 있기 때문에, 예, 예.
아, 맞습니다.
빚이, 빚이 좀 있어야 되거든.
<laughs> 아, 빚이 좀 있어야 돼요?
어, 어, 그래. 어.
<laughs> 네.
한 박스 다 들어가는 거죠? 오. 아니, 이거 다들 와서 이런 얘기 하더라고. 와, 진짜 요리 같다고 하는데 진짜 요리 같은데, 이건? 라면이 아니야.
네, 많이, 많이 풀어졌습니다. 네, 많이, 많이 풀어졌습니다.
아니, 육개장이야.
제가 너무나 늦게 모신 형입니다. 오늘 뵀는데 너무나 따뜻하고 참 좋은 형 같습니다. 우리 김민수 형님이랑 요 미식라면 한번 끓여봤습니다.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식사 맛있게.
아, 감사합니다.
네.
아, 저, 저, 저. 사실 라면을 끓는 지 한 지금 삼 개월 됐거든.
드세요.
근데 얘는 그냥 먹어야겠어. 너무 맛있게. 어.
와.
육개장인데, 이거?
오, 맛있다.
맛있다. 요리 같습니다.
요리 같아, 이거. 와. 왜 김장김치 안 갖고 왔어? 명현만만 주고 난 안 주는 거야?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네가 담근 거 먹고 싶었는데, 아.
아, 제가 한번 나중에 담가드리겠습니다.
아.
<laughs>
아.
야, 안에 건더기 봐, 버터가 있는 건더기.
천천히 드세요, 형님.
음, 음. 버거 라면 잘 끓인다. 면이, 면이 안, 불, 안 불었어. 저, 그, 저 한 박스를 끓였는데도 면이 안 불었어. 음.
형님 진짜 잘 드신다. 고기 얼마나 드세요, 형님 혼자서?
격투기 할 때는, 그때는 좀 어려웠을 때라서 한우 말고 수입산으로 삼 킬로그램 먹었었지.
네.
천천히.
삼 킬로그램 어떻게 드시지?
운동이라 생각한 거야, 운동이라고.
형님네 체육관도 놀러 가도 되죠?
어, 그럼.
네, 체육관 가서 후배들 코칭 좀 해주고 오겠습니다.
음, 음, 애들 많이 약해. 너의 그 강인한 정신력을 보여줘야 돼.
그렇죠, 그렇죠.
어. 아, 밥 비벼 먹어도 맛있겠다.
와, 너무 잘 먹었습니다. 너무 잘 먹었고 오늘 진짜 멋있는 형 한 분 제가 생긴 것 같습니다. 형님 오늘 어떠셨는지요?
아, 걱정을 많이 했어요. 비도 많이 오고, 근데 안 덥다는 거.
네?
안 덥지? 공기 맑은 데서 라면을 먹을 수 있어서 너무 환상적이었고, 중요한 거는 너무 맛있습니다.
형님은 가장 즐겁고 행복한 게 어떤 것입니까?
내가 살아있음을 알리고 땀 흘리고 호흡할 수 있다는 것에 굉장히 다시 만족해요. 왜냐하면 지금 나이가 이제 오십인데 딱 절반이잖아.
아이고, 네. 네.
건강함을 유지한다는 게 굉장히 행복한 것 같아요. 하루하루가 행복합니다.
다음 목표나 꿈이 혹시 있으십니까?
이제 제자들을 양성하고 있으니까 그런 제자들이 좋은 무대에서 뭐 결과보다는 자기가 만족할 수 있게 운동할 수 있게 그런 환경 만들어주고 생활체육 이제 지도자로 좀 발성하려고 합니다. 어, 우리 버거형 구독자 여러분, 시작한 김민수 오셔서 좋아요 눌러주고 영상 봐주시면 그만한 스푼은 없거든요.
네.
좀 많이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우리 레전드 민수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맛있겠다. 아줌마, 여기 떡볶이 다 주세요.